안녕하세요. 제이브로 차팡입니다. 오늘 설치 영상은 최근 핫한 쌍용의 야심작 토레스 차량입니다. 출시되자마자 4만 대에 달하는 사전 예약을 기록하고 실제로 출시 2주 만에 2,700대가 넘는 판매량을 보이고 있는 인기 차종 중 하나입니다. 토레스 덕분에 쌍용차는 19개월 만에 월 판매량 1만 대를 돌파했다고 합니다. T5와 T7 trim이 출시되었는데요. 등급과 옵션에 따라서 트렁크 모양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T7 등급의 차량이고 luggage board와 wide tray가 있는 차량입니다. T5 등급에 맞는 매트도 바로 출시될 예정이니까 구매하실 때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2열부터 매트 설치 시작해보겠습니다. 2열 매트를 부착하실 때에는 여기 타공에 맞춰서 부착해주시면 됩니다. 보조석 2열도 운전석 2열과 마찬가지로 여기 타공에 맞춰서 부착해주시면 돼요. 가운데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양쪽 매트를 이렇게 밀착해서 부착해주세요. 바닥 매트 또한 아웃라인에 맞춰서 부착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끝에 가운데를 맞춰서 그대로 두시면은 딱 맞게 부착이 됩니다. 꾹 눌러주세요. 운전석 사이드 매트 설치하겠습니다. 받으신 노란 스티커를 제거하신 다음에 부착해주시면 돼요. 위쪽 타공에 맞춰서 부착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운전석 사이드 매트를 설치하였고요. 다음은 보조석 사이드 매트를 설치하겠습니다. 보조석 사이드 매트도 운전석 사이드 매트와 마찬가지로 노란 스티커를 제거하신 다음에 부착해주시면 돼요. 위쪽 라인이랑 타공에 맞춰서 부착해주시면 돼요.
그럼 다음으로 추가 구매 상품인 도어 매트 설치하겠습니다. 토레스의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굴곡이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받으신 스티커를 제거하신 다음에 굴곡에 맞춰서 잘 부착해주시면 돼요. 먼저 양쪽 끝을 부착해주시고 가운데를 꾹꾹 눌러주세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도어매트의 경우에는 벨크로 위치를 기억하셨다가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쌍용 자동차에서 출시한 인기 차종답게 많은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소중한 차량이 다치는 일이 없도록 저희 차팡 트렁크 매트를 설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저는 다음 차량으로 돌아오겠습니다.